휴. 엔지 엔지 뭐 하는 거야? 와야지.
어서 가자꾸나. 대군과 공주가 마.
엔지 상감마마 다시 갑시다. 엔지 마마 너무 격해요.
我宁德儿。
엔지 창제의 고통은 어디? 엔지 대사 까먹었어요? 엔지 왜 안 빠져나와? 다 빠져나와야지. 엔지 뛰어가야지. 아 참. 엔지 아 왜 그래 진짜. 엔지 뭐지? 어떻게 나타난 거야? 엔지 왜 이래? 지붕 위에서 나와야지. 엔지 아니 이게 뭐야? 하하하. 참나 어처구니가 없네.